안녕하세요. 어, 불기둥 주식방송 불기둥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한 짧게 해볼게요. 짧게 최대한. 그러나 굉장히 핵심 영상인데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어, 저길지. 일단 이 조건법은 여러분 그래요. 어, 원핀 십이 상한가, 어? 상한가가 있는 주식에서 상한가가 있는데 뭐 대부분은 완파동이 맞힌 거야 돼. 완파동. 그러니까는 주가가 상한가를 내포하고 이렇게 올라갔던 주식들 나름의 상승 오파를 마감하고 이렇게 시세가 이렇게 주-, 주가가 빠질 거 아닙니까? 그죠? 빠졌을 때, 아, 이게 뭐 마냥 빠지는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상한가가 있다는 것은, 이 내포돼 있다는 것은 이 세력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들이 그냥 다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마지막 매도 못한 물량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어, 굉장히 많이 뺀 후에 올리는 경우가 꽤 짭짤하게 많습니다. 이때 어느 구간에서 노렸을 때 좋으냐. 자, 요건데 보통 한 삼, 사 개월 코스로, 삼, 사 개월 코스로 이제, 어, 노리심 좋아요. 노림, 어, 수익은 한 이십에서 뭐 많게는 오십 이 정도 생각하고 오십 퍼센트 생각하고 이제 노리는 거죠. 노림수죠. 노림수. 응? 그러니까는 이 바둑판에 집이 다 나 있는데 여기 변두리에서 여기서 두 집 내고 살겠다 이거죠. 두 집 내고 살겠다. 응? 그러니까 집이 커 보여. 넘집 이게 다 해먹고, 아, 위태 위태 내가 진판이야. 진판인데 세월이 흘러서 여기 좀 약간 나름의 터가 크단 말이야. 아, 내가 잘하면 저거 두 집 내고 살 것 같은데 하고 공략이 들어가잖아요. 세력집에. 그죠? 들어갔을 때 이때 이제 아다리에 걸리면 두 집을 내면은, 어, 여러분 집이 되고 이만큼 이 사람 집이 줄어들겠죠. 그죠? 근데 요거를 바로 뭐 내가 한 집 딱 여기서 신의 한 수를 뒀다고 해서 이게 뭐 두 집이 나는 건 아니잖아요. 나름대로 시간을 들여갖고 고심을 해서 한 수 한 수 둬야겠죠. 그죠? 그 기간을 뭐 삼, 사 개월 정도 넉넉하게 잡는다면은 그래도 약간 이기는 게임은 할 때가 많아요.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딱 또 조심해야 될 포인트는 있어요. 항상 주식은 배팅은 돈 있으면 아무나 할 수 있지. 근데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들어가고 기법적으로 들어가는 건 좋은데 내가 이런 변수가 있잖아요. 항상 주식시장에는. 이럴 땐 내가 어떤 식으로 할 때 그런 걸 포지션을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그건 기본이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게 꼭 완매도는 아니더라도 나름의 물 조절은 여기서 하고 다음 수는 어떻게 하겠다. 그게 바로 수일, 수일, 수읽기입니다. 수읽기. 그러니까 전술을 짜고 해요. 전술, 전술을 짠다. 기본 원칙은 상한가가 있어야 된다. 상한가가. 상한가. 응? 그리고 나름의 짧던 구간이던 큰 구간, 완파동을 맞춰야 된다. 맞추는.
요거에 대한 다음 눌림목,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뭘 하나 알려주면 그게 전부인 줄 알아, 주식 바닥에. 아닙니다. 이십육 년 동안, 이십삼 년 동안이죠. 거의 하루도 안 쉬고 이게, 이게 나름의 취미니까. 그러니까 누구보다 이십사 시간 여기에 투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해석법이 있어요. 해석법이. 근데 어, 그 안에서 이제 내가 뭘 요걸 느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한다고 해서 그게 주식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누구는 평생을 걸고 이거를 일로 생각하면 평생 못해요. 이걸 평생 한 사람들은 이거에 대한 즐거움을 찾고 이거에 대한 나름의 뭔가 해안이, 뭐 이제 그 희노애락이 있어요. 굉장히 눈물 나는 희노애락이 있어요. 자, 그랬을 때 뭘 하나를 그래서 내가 이제 이런 방법, 이런 방향에서 이렇게 뿌려준다고 해서 그게 여러분의 마지막 최종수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신의 한 수는. 그래서 다 이것도 배우고 이게 공부에 끝이 없다. 주식은 많이 할수록 절대 과하지가 않다. 계속 공부해라. 어? 공부를 해서도 맨날 공부하잖아. 재밌잖아. 재밌잖아. 어? 그렇게 생각하면 어, 좋습니다. 그게 긍정의 힘입니다. 시장은 항상 역 같은 시장이 훨씬 많죠. 칠 대 삼, 팔 대 이로 많은 정도로 우리나라 국내 주식 힘든데 그때마다 공부를 더 하게 되면은 절대 무기가 더 늘어나요. 재밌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안 좋다고 해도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인생이나 주식시장은 화복입니다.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좋은 일을 예고하는 거야. 안 좋기만 한 인생은 없는 거야. 주식도 마찬가지고. 근데 너무 좋을 때를 경계해야 된다고 하잖아. 주식시장이 너무 좋고 또는 주식이 너무 좋은 파동만 나면 경계해야 돼요. 반드시 부러지게 되거든. 그 반복이란 말이에요. 결과적 역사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주식이 잘 가던 시절이 있었어. 그때는 시장에서는 못 사서 환장하지. 그러나 그 주식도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꺾여서 저거 언제 그랬냐 하는 시절이 오게 된다는 거죠. 그때 시장이 안 돌아볼 때 거래량이 한산해졌을 때 재매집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피봇 형님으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주식이 어, 상한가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상한가가. 그죠? 그러니까는 그 과거에 상한가가 있는 놈은 지금도 상한가가 나오죠. 그죠? 상은 상을 부른다. 일 년이고 이 년 후에 상한가 간 놈은 재무가 멀쩡하다면 상한가 갈 일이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 음, 자, 여튼 이 친구가 왜, 왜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상한가 가서 이거 세력이잖아. 상한가 가서. 근데 왜 상을 보내고서 이씨 다 깨냐고. 이걸 다 깨고 이 지랄하고 막 이렇게 하냐고. 그죠? 짜증나지 않아요? 그럼 얘들 왜 물려있냐고. 뭔데 물려있냐고. 니들은. 이 돈지란 돈 많다고 자랑하는겨? 반토막이 난 거잖아. 반토막이. 자랑하나? 그지? 근데 우리가 배운 건 거래량상으로 세력이 들어와 있잖아. 지금 상도 날렸고. 그러면 언젠가 다시 일이 들어간다는 거야. 일이 들어간다.
그게 절치부심 하는 거예요. 와신상담 하는 거야. 일이 들어가게 돼 있다는 거야. 일이 다시 상 간 놈은 세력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렇게 누가 봐도 세력이 들어와 있잖아. 놈들 여러분 이거 배웠잖아. 고량 터진 놈들. 어? 근데 다 깨달라는 거야. 어? 이십육, 백삼십, 이백육십 이런 형 삼형제도 다 깨더라는 거야. 자, 그럴 때 활용하는 겁니다. 어느 구간에서 다시 출발 준비를 하는가. 이게 유효할 때가 많아요. 자, 요때 쓰는 게 이제 피봇입니다. 피봇. 피봇을, 피봇 라인을, 요거는 최근에 나온 시세잖아요. 그죠? 요거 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최저점과 최고점이잖아요. 그죠? 그죠? 여기에 있는 이제 그 백삼십 원의 중심값이 이거고요. 그죠? 그리고 뭐 일 년간의 중심값은 이백육십이고 한 달 이십육 일로 잡으면 중심값이 요거겠죠. 파닥파닥 거리는 요거겠죠. 그죠? 그런데 이 최저점과 최고점을 설정을 합니다. 피보나치로. 자, 그랬을 때 이걸 전체를 일을 봅니다. 일. 일로 보고 이 중간값, 이 상승률의 중간값을 영 점 오로 봐요. 영 점 오. 영 점 오로 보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A, B, C, D, E, F로 봅니다. 응? 그래서 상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상이, 상을 날리고서 꺾인 거잖아, 이게. 여기선 정배열된 거죠, 여기까지는. 그죠? 근데 꺾이면서 나름의 역배를 전환되잖아. 그럼 역배열을 평생 가나. 언젠간 정배열 돌리지. 그러면 그게 어디냐 이거야. 반드시 얘들 한번 일 한번 할 텐데 그런 것을 찾을 때 쓰는 어, 막강 기법이기도 한데, 자, 이때는 뭐 거의 뭐 돌린 애들이 대부분 그렇게 돌립니다. 구간을 B구간을 노리세요. B구간. 내가 지금 말한 구간 중에서 B. 응? B구간. 그러니까 A, B, C, D, E, F가 있어요. 그죠? B 구간을 노려라. 자, 상을 다 꺾였어. 여기 A 구간이잖아. 여기 C 구간이잖아. 어? 그지? C 구간. 아, 난 C 구간에서 돌리는 경우도 종종 나와요. 자, 근데 C 구간 샀는데, 아, 씨발, 이십 퍼센트 빠지네. 그지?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C 구간에서 가는 건 가라 그래. 내 거 아니여. B 구간에 없는. 그러니까 B 구간에 진입할 때부터 봐야 돼. 이 B 구간에 진입할 때부터 봐야 돼. 그리고 최저점은 거의 대부분이 이 피봇 라인까지 근처까지 또는 터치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매집을 요 구간 안에서, 그리고 이 C 구간에서 돌리려고 하다가 살짝 이탈했다가 B 구간에 들어왔다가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B 구간 자체를 노려라. 매집을 분할 매수해야 돼. 분할 매수. 제일 잘하는 그거잖아, 개인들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어? 뭐 내일 팔 거면 오늘 한 방에 사고 내일 팔면 되지만은 끌어갈 거면은 분할 매수를 해야죠. 남는 게 시간밖에 없는데. 자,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게 B 구간인 거예요. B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이 B구간. 이때는 절대 C구간에 사면 안 돼요. B구간만 노려 그냥. 그래서 매집 끝나고 이제 이 B구간 또 들어왔잖아. 이제 또 들어왔지. 이것도 매집 구간이죠. 어? 여기서 해서 여기서 팔아도 돼. 한 이십 퍼센트 나오지. 근데 내가 말했잖아. 그 삼 회에서 사 개월 코스. 일 개월 코스네 이거는 뭐. 근데 여기서 다시 내렸어. 그리고 B구간 또 들어왔네. 그지? 또 들어왔지. 여기서 일 개월, 이 개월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거의 더블 나와, 더블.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적당히 먹고 나와야겠지. 한 삼, 오십 퍼센트 먹으면 나와야겠지. 이 목표가 너무 높게 치지 말란 말이야. 어? 기술적이 그 한마디로 이거에 대한 기술적인 거라고 보고 상을 갔으니까 상을 갈 일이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했을 때 요런 구간에서 잡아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런 거 보면 세네 달 보면은 수익이 나올 일이 많다는 거야. 상간놈 중에서. 자, 봅시다. 한국석유 그냥 최근에 상간 것들 노리는 거야. 자, 여기서 뭐 했어요? 이 친구가 봤죠? 그죠? 그죠? 여기 노리는 거야. 그죠? 자, 갔어요. 여기가 전체 상승분의 하프자 영 점 오. 그죠? A, B, C, D, E, F. F에서 사면 뒤지는 거고 이건 주식도 할 필요도 없어요. F에서 사는 사람들은. 당장 지금 사서 당장 나올 생각 아니면은 여러분들 보지도 말라는 거야. 여기서 얼마 더 간대 그건 필요 없어. 아유, 그러는 거 아니요. 왜 그래야. 그래서 이게 꺾여. 반드시 내려오게 돼 있어, 주식은. 어차피 이게 희노애락이란 말이야. 희노애락이 있단 말이야. 자, 그랬을 때 이게 영 점 오 자리라고 했잖아요. C와 D 자리 중간 이게 영 점 오 자리. 어? 일과 이를 놓고 영 점 오 자리야. 그러면 싸볼 B구간. B구간이 어디에? 여구간이죠, 여구간. 내려왔죠? 그러면은 여구간 내려오면은 여길 터치할 확률이 크다고 했죠. 피봇 라인을. 자, 여기까지 터치합니다. 그죠? 거의. 그죠? 그래서 여기서 살살 분할 매수하는 거야. 해가지고 막 이 구간 했을 때 지금 터지고 있죠? 그래도 보통 시절을 만난 거지. 그래서 여튼 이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이어갈 수 있다. 몇 개월 사이로 일, 이, 삼. 그죠? 뭐 그런 식으로 접근 다 먹히는 건 아닌데 굉장히 여러분이 이제 매집하는 구간을 정해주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해라. 응? 자, 이건 써니전자입니다. 써니전자를 코로나 때 최저점하고 여기를 긋습니다. 그죠? 이거는 최근에 시세가 나온 거고, 자, 긋습니다. 여기서까지 완파동으로 보는 거야. 지그재그 지그재그 완파동 보는 거야. 이건 역배열로 들어간 거고 이건 정배열이란 말이야. 완파동이야. 자, 그랬을 때 영 점 오 자리야 여기야. 그럼 B구간 여기라고 했잖아. 그지? B구간에서만 사는 거야. B구간.
그죠? 정확히 여기 찍었죠. B구간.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까지 찍을 확률이 크다니까. 그러니까 이 밑으로 이렇게 잡으란 말이야. 이렇게. 자, 여기까지 걸리죠? 이게 최저점인 거야. 정확히 찍었죠. 여기서 찍고 여기서 이건 뭐 일 개월, 이 개월 만에 더블 갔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볼 수가 있다. 근데 그거를 뭐, 뭐 일주일 노리고 하면 안 돼요. 매집도 한 달 정도 넉넉하게 잡는 거, 이런 식으로. 이 구간에서 매집도 넉넉하게 한 달 정도 잡는 거야. 여기서 한 달 잡아가지고 뭐 이십 퍼센트 먹는 경우도 있고, 여기서 한 달 잡아서 뭐 더블 먹는 경우도 있고, 오십 퍼센트 먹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뭐가 있어야 돼요? 중간에 상한가가 있는 놈에서 해야 된다고. 상한가가. 왜냐? 끼가 끼를 부르니까. 자, 이것도 봅시다. 여기서 여기까지 완파동 맞췄잖아. 그지? 완파동 맞췄죠? 이걸 완파동이라고. 자, 그럼 이 친구가 언젠가 내려온다. 이거, 이게 꺾인 거라고 했잖아. 꺾인 거. 그죠? 꺾인 거. 자, 여기서 여기까지 선을 긋습니다. 그죠? 선을 그었어요. 자, 요게 영 점 오짜리야. A, B, C, D, E, F. 사부가 B 구간에서 말하고 했잖아. 여기까지 이게, 이게 일이란 말이야. 일을 잡고 여기 하프를 여기 영 점 오를 잡는단 말이야. 그럼 뭐야? B 구간에서 말하는 거야. 여기서 안 들어왔잖아. 여기서 들어왔지. 그래서 들어왔죠? B 구간에. 그죠? 들어오고 나서 한 달 만에 여기서 오십 퍼센트 정도 뽑죠. 그죠? 이런 식으로. 맞잖아. 여기, 여기서, 여기 들어왔잖아. B 구간에. 여기 들어왔잖아. 이만큼 들어왔잖아. 그리고서 뭐 한 달, 두 달 만에, 한 달, 두 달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그러니까 수익을 많이 노리지 마. 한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먹겠다면 운 좋게 따보려고 하는 거야. 운 좋게. 최저점에 사는 거지. 무대포가 되는 거야. 근데 이때 여러분 조심할 게 있어. 뭐요? 조심할 게? 당연히 손절 라인 잡고 해야 되는 거지. 손절 라인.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죠? 요게 B 구간이네. B 구간. 여기서 출발했잖아. 여기서. 그지? 출발했는데 여기서 이제 B, 여기서 여기까지잖아. 여기까지. 그지? 여기서만, 여기서 물탈 생각 하면 안 돼. 이거는 장기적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잘못하면. 그리고 이때 봐야 될 게 뭐야? 재물 봐야 돼. 그리고 이때 이게 뭘로 갔었는가 재료를 알아야 돼. 공부를 해야지. 뭐 그냥 어? 어? 피보 형님이 다른 도와주는데 도와주는데 그런 거 기본을 깔고 가야 돼요. 공부해야 되고 왜 갔었는가. 이것도 마찬가지. 자, 여기까지 봅시다. 이 친구가 여기서 여기까지 상이 있단 말이야. 상이. 그지? 여기서 여기까지. 그죠? 그죠? 자, 이게 이제 아까 특이 케이스야. 여기 영 점 오야. 그죠? 아, 비구간 왔네. 여기. 정확히 왔네. 그지? 여기 왔네. 여기 왔네. 아, 안 왔네. 여긴 안 왔어. 여기 정확히 왔죠. 비구간 왔잖아. 들어왔잖아. 들어왔잖아. 그죠? 여기서 영 점 오, 영 점 오. 그죠? 요게 비구간이야. 비구간. 자, 요거를 한번 확산해 보면은 들어왔나? 여기 들어왔죠. 그죠? 들어왔잖아. 이거를 안 들어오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근데 여기서부터 들어오면서부터 매집 구간에 해당됐잖아. 해당. 근데 들어오고서 양이 나갔어. 아, 이거는 아, 이거는 C구간 케이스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B구간만, B구간이 제일 좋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 C구간에서 가는 놈은 있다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해석이 어, 들어왔다가 양이 났어. 아, 이거는 B구간에서 갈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유연성을 가질 필요는 있는 거죠. 이 주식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고서 어떻게 됐어? 어쨌든 B구간 들어왔잖아. 들어오고 나서 뭐가 있어요? 들어오고 나서 거의 한, 한 오십 퍼센트 나갔죠. 그죠? 나갔잖아요. 오늘 한 달도 아니고 보름 만에 간 거죠. 어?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보는 겁니다. 활용해 보는 거. 자, 여기서도 한번 볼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B구간 들어왔죠? 음봉으로 정확히 들어왔다가 바로 여기서 출발했잖아요. 그죠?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집한다는 마음으로 입질을 했는데 입질을 하고 날아간 거야. 그럼 뭘 날아가면 아, 이건 C구간 케이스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인정을 해야 하는 거지. 인정. 인정을. 그러면은 살짝 전체 매집을 하지 말고 살짝 C구간에서도 그건 센스죠. 그건 경험입니다. 경험. 그러나 C구간에 B구간에 들어왔다. 최근에 급등 모아텍 한번 볼까요? 모아텍. 아따 심오하네. 그림들이 뭐 이렇게 허접하고 날라리 같냐. 어? 이게 전체상 일이잖아. 일. 그죠? 여기가 B구간이에요. B구간. 그죠? 이런 건 되게 조심해야 돼요. A구간까지 빠지, 여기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다 근데 B구간에서 노력하니 나름의 수익은 나온다. 근데 이 각도를 좀 봐야겠죠. 각도. 상승이 이런 식으로 갔느냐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사는 것과 이렇게 간 놈하고는 또 개념이 틀릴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 어. 단지 이 B구간 피봇 자리 여기가 이탈됐어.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이거는 이렇게 내려올 때나 해당이 되지만은 이거 급하게 내려왔잖아. 그럴 때는 피봇 라인 B구간의 최저점을 찍을 확률이 크다고 했죠. 딱 찍으니까 날아가죠. 찍으니까 날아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장 크게 쓰는 거 뭐 이런 거 일목도 여러 가지 보조지표 이렇게 뭐 엠에이씨디처럼 활용을 하지만 가장 큰 형님은 피바다 형님입니다. 피바다 형님. 하이스트를 한번 볼까요? 어, 최근에 날라갔죠. 상 두 방 갔죠. 자, 봅시다. 상한가 있잖아. 상한가 있는 놈만 하랬잖아. 상한가 있는 놈에서만 보통 많이 쓰입니다. 급니다.
어디가 B구간이냐? 이게 A 구간이고 이게 B 구간이고 이게 일로 보고 이게 영 점 오잖아. 그지? 그러면 해먹었어. 쭉 빠져. 이거 다 이탈했네. 이탈하면 다 손절 나오겠네. 손절 나오다 보니까 여기도 이탈, 막 손절. 와우, 들어왔네. 그죠? 들어왔죠. 여기서 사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사니까 뭐가 터져? 점상도 터지고 상 터져. 그 오십 퍼센트잖아. 오십 퍼센트. 그죠? 그거 뭐, 와, 뭐 두 달 반? 두 달? 첫 입질이 어디서 시작했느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여튼 두 달 안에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이런 것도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맞아 떨어진 자리가 다 이렇게 피본단에 걸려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이게 오십이 주가 아니거든. 어? 여기선 오십이 주가 터진 거지만 여기선 터진 거야. 오십이 주가 사부가 제일 좋아하는 오십이 주가 터진 거야. 오십 터지고 중학생 되고 고등학생 되고 대학생까지 된 거야. 근데 다 되고 나니까 이제는 취업이 힘든 거예요. 그지? 힘드니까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도 나 다시 재취업할래. 근데 피봇에 걸려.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아무튼 재밌어요. 해석을 재밌게 하면 돼야. 그냥 배운 그대로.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이것도 여기서 여기까지잖아. 그지? 여기서 여기까지를 거보는 거야. 이렇게 거봐. 어? 거봐. 어? 쭉 내려왔잖아. 내려왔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거를 일로 잡고요. 영 점 오 잡고, 그리고 요거 B구간 아니야, B구간. 요거를 일로 봐. 최고점을 보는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최고점이잖아. 그럼 빠지는 거라. 그러면 여기가 구간이 맞다는 거야. 여기. 상같죠? 이거는 뭐 일 개월 만에, 거의 일, 이 개월도 안 걸렸지. 일 개월 만에 이 개월 안 짜고 그래서 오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그 어서, 어서 두드려 맞았어? 당연히 피봇 형님한테 좀 맞는 거지. 여튼, 근데 여기서 뭐가 있어요? 상한가 상을 부른다고 했죠. 그죠? 여기서 딱 했는데, 그죠? 요까지 열어놔야 된단 말이야. 요까지. 밑에 꼬리까지. 근데 여기서 구간, 구간 매집을 하는 거잖아. 그랬을 때, 뭐 여기서 팔아도 돼. 이십 퍼센트 먹고, 요거, 요거 삼십 퍼센트짜리네. 여기서 샀으면 요거 삼십 퍼센트짜리네. 요까지. 그지? 근데 여기서 샀어. 그리고 오십 퍼센트잖아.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공략이 가능하다. 요거는 이제 하루 뭐, 아우, 힘들어. 하루 내 단타도 못하고. 근데 지금 뭐, 뭘 어디서 구간에서 매집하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그랬을 때, 아씨, 이건 진짜 좀 알려주면 안 되는데. 그래서 다 알려주잖아. 불쌤은 다 알려줘. 자, 봅시다. 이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이제 특이한 케이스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요거는 이제 C 구간 케이스. 자, 요게 일이란 말이야. 요까지. 그지? 그리고서 이제 빠졌어. 어? 일목 세력선도 다 깼단 말이야. 깼는데 이탈했어. 근데 여기서 사라고 했잖아요. B 구간에서. 요것은 C 구간에서 해야 되네. 요게 C 구간. 안 왔잖아. 근데 요게 C 구간. 요게 특이 케이스. 상가잖아. 상은 상을 부른다. 오케이? 요게 C 구간 케이스. 감사합니다. 불기둥이었습니다. B 구간을 노려라.
멋진 기법이죠. 강의 감사하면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어, 카톡방 오픈방 있어요. 여러분들 오십이 주 매일마다 그날의 주도주, 그리고 그 주의 주도주, 그리고 그 달의 주도주, 그리고 거기서 매년 올 한 해를 이끌 주도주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매일 찾는 거야, 매일. 원포인트 오십이라고 카톡 검색하시면은 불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